한국전쟁 당시 인민군 부역자로 몰려 서산 태안에서 2천 명 가까이 학살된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오늘부터 유해 발굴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그동안 부역자 가족이라는 오명을 쓴 채 숨죽이며 살아야 했던 유족들은 70년 세월의 한이 풀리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강진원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한국전쟁이 한창이던 지난 1950년 10월 북한군이 후퇴하자 서산 태안에서 부역 혐의를 받은 수천 명이 체포돼 구금됐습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2천 명 가까이는 적법한 절차 없이 경찰에 의해 집단 살해된 걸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마을 치안대원이던 최모 씨는 치안대가 체포 연행을 맡았고 경찰이 구덩이 속에 이들을 밀어넣은 뒤 총을 쐈다고 말했고, 또 다른 치안대원 이모 씨는 트럭 한 대에 30여 명을 실어와 총살했는데 20여일간 계속됐다고 증언했습니다. 특히 치안대원과 다퉜다가 끌려가는 등 억울하게 부역자로 몰린 경우도 많았으며 유족들은 부역자 가족이란 오명 아래 긴 세월 숨죽이며 살아왔습니다.
그거 우리가 어디 가서 행세할 수 있습니까? 저는 배우지도 못하고 어디 가서 고개도 못 들고 그냥 처야에 묻혀 사는 거예요. 연태 진행형이에요, 그 아픔이.
진실화해위원회는 지난 2008년 1차 조사를 통해 서산 지역 30여 곳에서 집단 살해가 이루어졌고 확인된 사람은 977명, 희생 추정자는 888명에 이른다는 걸 규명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희생된 걸로 전해지는 서산 갈산리 봉화산에서 처음 유해 발굴 작업을 시작해 다음 달까지 계속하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22년 유해 발굴 대상지 실태 조사를 하고 그것을 근거로 해서 유해 발굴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어떤 희생자분들에 대한 위로나 책임지는 이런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유족들은 유해를 찾지 못해 장례도 치르지 못하고 있다며 고령인 유족들의 입장을 생각해 민간인 희생 사건에 대한 진상조사와 유해 발굴을 서둘러 줄 것을 정부에 요구했습니다.
진실규명을 받아서 묵은 한을 풀려고 지금 유족들이 지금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전부 75세 이상 된 고령자로 대다수가 이 유족들인데.
지난 2020년 출범한 2기 진실화해위원회는 현재 전국 7곳에서 유해 발굴에 나서고 있으며 충남은 아산 2곳과 서산 등 3곳입니다. TJB 강진원입니다.